안녕하세요. 딸셋엄빠TV 첫째 딸입니다. 이번에도 책 소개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한 번도 안 읽은 사람은 있지만 한 권만 읽은 사람은 없는 책. 책의 제목은 바로 전천당입니다. 그럼 궁금하실 테니 줄거리를 알려드릴게요. 골목 후미진 곳에 위치한 낡은 과자 가게 전천당. 우연히 가게를 발견한 사람들은 무엇에 홀린 듯 이곳에 빠져들게 되며, 전천당에는 기상천외하거나 섬뜩한 분위기를 풍기는 이상한 과자들이 진열되어 있다. 고양이 눈깔사탕, 뼈다귀 캔디, 요괴 껌, 저주 인형 쿠키 등 이름도 색다르고 사람들을 사로잡는 이 이상한 과자들은 기묘한 힘을 갖고 있어 손님들의 고민을 해결해 준다는데, 과연 전천당의 손님들은 고민을 해결하고 행운을 얻었을까? 과자를 먹고 행운과 불행의 갈림길에 놓인 사람들의 운명, 그 결말은? 지금 소개해드리는 과자는 모두 전천당 일 권에 나오는 과자들입니다. 어떠신가요? 과자의 이름이 흥미롭지 않으신가요? 자, 행운의 손님 여러분, 저와 함께 전천당에 빠져보시죠. 오늘의 책 추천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릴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때요?
유익하셨다면
구독과 좋아요
그리고 알림 설정은
사랑입니다.
사랑입니다.